이십칠 다시 팔 번은 어떻게 풀었어, 여러분? 아, 일 번. 맞아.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분의 이거 하면 x고 이거분의 이거 하면 x분의 일이고 이거분의 이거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 응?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썼네. 바꿔서 그냥 풀어도 되잖아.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두 개를 와이 원을 요거랑 요거를 그려가지고 합성하는 거야. 합해. 알았어? 응. 두 개 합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x분의 일은 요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거든? 요거를 합쳐봐. 어떻게 되는 거야? 합치면? 봐봐. 요거랑 요걸 합치면 어디로 올라가? 여러분?
예.
어디로 올라가죠?
조금 더 올라가면.
음. 더하면 더 올라가지?
예.
요거는 요거 그대로 이거고, 요거랑 요거 합치면 더 올라가고, 응? 요런 식으로 요거랑 요거 합치면 좀 더 올라가고, 요런 식으로 하면 여기 부분, 요 부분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위로. 이렇게. 그래갖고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게 되는 거지?
음.
요거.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우리가 그래프 그리는 게 빨, 노란색 요놈하고 요놈. 알았어? 응. 이 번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 이 번 똑같은데 이건 여러분이 직접 나눠, 아, 나눌 필요가, 직접 나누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음, 이거는 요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빼주는 그 플러스로 하고 여기 마이너스로 할게. 와이 원은 x랑 와이 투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라는 그래프, 마이너스 이라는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두 개를 또 합성하는 거야. 합치면 돼. y는, 와이 원은 x 요게 되고, 요거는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이 사분면 사 사분이 되겠죠? 음. x절편하고 y절편을 구해야 되겠네. x절편이 얼마입니까? 요거 x 영 넣으면 y절편 이고. 음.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일이 될 수, 어, 어, 점근선이 뭐야, 점근선?
X는
y는 x하고 x는 일이네. 어? 음. 요렇게 그리면 되고. 음. 요거랑 요 점근선이 뭐라고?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 요거랑 y는 x랑 합쳐봐. 어디를 지나는 거야? 여기, 여기랑 여기랑 합치면 어디, 어떻게 돼? 응?
뭘 뚫고 내려가지 않아요?
응?
뚫고 내려가면 되지 않아요?
잠깐만. 요거 x 영 넣으면, x 영 넣으면 여기가 이고, x, 그러니까 y가 영이면 x가 되는 게 뭐 뭐 있냐? 여기구나. 마이너스 일. 뭐라고 너?
저는
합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위에만큼 올라가냐? 응?
합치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떨어져? 뭐가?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로 들어가면 그냥 y는 x 뚫고 내려가 버리면 되지.
더 떨어져야 돼? 올라가야 돼? 잠깐만. 그림 좀 다시 한번 그려볼게. 그림이 좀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 다시 봐봐. 그림을 요거 y는 x, 와이원은 x는 이렇게 그리면 되고, 여기 영 콤마 영 지나고 이렇게 여기 와이원은 x. 요거는 어떤 그래프야? y는 와이투는 x분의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네. 그러니까 x축으로 일.
이, 사분면 그리고 x는 일이 점근선이지?
예.
그러니까 요놈하고 또 뭐가 점근선이야 이거?
Y는 영.
그러면 그 어떤 점을 지나냐면 이게 아 요거 요거 요거는 어떤 점을 지나냐? x절편이 얼마야? 응? y 영 넣으면 요, 요 x 영 넣으면 영 콤마 이를 지나고 또 x절편은 얼마야? x절편? y 영 x절편이 있어 없어?
있죠?
요거는 요거는 일단 x절편이 얼마야? 요거 자체는 영, x절편하고 y절편 구해보자. 얼마죠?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은 이. y절편은 이. 요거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어떻게 그려야 돼? x는 일이 점근선이면서 이 사분면 사 사분면 어떤 점 지나는데? x 영 넣으면 요 점 지나고 응? 요 점 지나고 그 다음 뭐야? x분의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는 그냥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 지나는데 이게 x축으로 일만큼 가면 어, 어떻게 가는 거야? 요렇게 되고 또 사 사분면은 어디를 지나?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예.
근데 이거를 이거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랑 요걸 더하면 더하면 얼마야?
그러니까 y좌표를 더하면 조금 올라가냐? 올라가 안 올라가? 떨어져 올라가? 떨어지겠지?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요만큼 떨어져 있는데 요, 요거만큼 올라가면 뭐 한 이 정도 올라가겠죠? 네, 요거는 좀 더 올라가고 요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가는 거야? 영 콤마 일을 지나 안 지나? 어떤 점을 지나야 돼? 요거는 딱 요거는 뭐야? 이걸 이걸이 같나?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은 지나지. 여기서 지나잖아. 그 영 콤마 이도 반드시 지나야 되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이 콤마 영을 지나면서 요거 요건데 요만큼 떨어져야 되니까 한 요 정도 되고 뭐 요만큼 떨어져 요만큼 떨어져야 되니까 올라가고 그래갖고 이 콤마 영을 지나고 그래서 여기는 보통 요쪽은 어떻게 되는 거야? 거의 맞죠? 이렇게. 아, 잠깐만. 이 콤마 영을 지나야 되니까 유제 이십칠 다시 팔 번 한번 그림 그려봐. 이 조금 까다로우니까 여러분이 요, 그러니까 요거 요, 요, 요 점에, 그러니까 요 점, 요거랑 이걸 더해야 되니까 요만큼 좀 떨어져야 되는 거야. 알겠어? 어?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긴 놔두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 요건데 요 정도 음, 음수를 더해야 되니까 밑 좀 떨어지면 이 정도 되는 거야. 알겠어? 요런 식으로 해서 쭉. 근데 요 점을 지나야 하잖아. 이 콤마 영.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돼. 알았어? 개형을 대략적으로. 유제 이십칠 다시 팔 번. 두 개를 그려봐. 두 개. 그래프. 나 요거 잠깐만요. 역함수 구해봤냐? 여러분 이거 공식으로 알면 조, 되게 편한데 요거, 요거 역함수 한번 구해볼게. 요거 이렇게 곱해가지고 x에 관해 정리해가지고 xy 바꾸면 돼. 에이엑스와이 플러스 비와이는 씨엑스 플러스 d. 이쪽으로 넘기면 ay 마이너스 c의 x는 d 마이너스 by. 여기서 x는 ay 마이너스 c분의 d 마이너스 by인데 여기서 xy를 바꾸면 ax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bx 플러스 d 이렇게 되는 거죠. inverse가. 그러니까 요거의 inverse는 봐봐. 잘 비교해봐야 돼. 요거 두 개는 똑같지? 요거 두 개를 바꾸면서 부호를 바꾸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하는 요 에프엑스가 뭐냐면 이거 inverse x는 어떻게 한다고? 요거 두 개는 똑같고 이거 두 개는 바꾸면서 부호를 바꿔. 이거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b, 이거 부호 바꿔서 여기다 쓰면 삼 엑스. 이게 뭐라고 나와 있어 책에서? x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계수 비교법 하면 되잖아. 같잖아. 그래서 a는 일, b는 일, c는 마이너스 일. 답이야. 유제 한번 쭉 풀어보시고 필수제 이십칠 다시 번. 이거 마무리되면 이제 무리함수 할게. 다음 주에는 여러분 하루를 좀 두 시간 더 보충을 해야 돼가지고 그거 잠깐만 저 신성한 야, 다음 함수가 A의 함수임을
굳이 내가 수능 수영장까지 가서.
봐봐. 에프엑스는 일 마이너스 x지. 지엑스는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에이치엑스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gx, 어, 케이엑스는 x분의 x 마이너스 일. 다음 함수가 A의 원소임을 보여라. 정의역은 x가 영이 아니고 x가 일이 아닌 실수. 이건 어떻게 합니까? 에프엑스 대신에 일 마이너스 x를 여기에다 넣는 거야. 뭐가 돼? 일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x거든? 이거는 뭐냐면 마이너스 곱해주면 요게 돼갖고 이거는 에이치엑스의 원소가 되는 거야. 알겠어? 응?
네.
응. 에이치엑스지, 에이치엑스. 이건 에이치엑스. 그러니까 이게 A의 원소고, 두 번째 어디 갔냐? 두 번째는 뭐야? 요건 뭐야? H inverse X 구해볼게. 어? 음.
H, Y, 요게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요거 곱하면 xy 마이너스 y는 x. 넘기면 y 마이너스 일의 x는 y. X는 y 마이너스 일분의 y. 여기서 xy 바꿔주면 이거거든. 이게 h inverse x인데 이게 h inverse x인데 요게 뭐냐면 케이엑스분의 일이 되는 거야. 알겠어? 아, 아니구나. 에이치엑스구나, 에이치엑스. 음. 요게 A의 원소. 그러니까 h inverse x하고 에이치엑스하고 똑같네, 이거는. 삼 번은 뭐냐? F 합성 G가 H인 F를 구해라. 이건 에프지엑스거든. 이게 에이치엑스야. 근데 지엑스가 뭐냐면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요게 에이치엑스. x 마이너스 일분의 x. 여기서 f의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요거를 치환을 해야 되겠죠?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을 뭐 y로 치환하면 여기서 x에 관해 정리하면 y 마이너스 엑스와이는 일이 돼가지고 요걸 x에 관해 정리하면 y분의 y 마이너스 일이 되거든? 이걸 여기다 넣어주면 뭐가 나오냐? f y는 x 대신에 요걸 넣어주세요. y분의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y분의 y 마이너스 일. 이거 통분하면 y분의 통분하면 뭐야? 통분하면 이거 y분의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플러스 일분의 y분의 y 마이너스 일. Y 없애고 어? 분모가 뭐가 되냐? 분모가 뭐가 돼? 잠깐만. y분의 y 마이너스 일 여기다 x에다 놓고 마이너스 일분의 y분의 y 마이너스 일 y분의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없어지지 않아? 요렇게 하면 분모고 요렇게 하면 분자인데 뭐 나오죠? 삼 번 다시 한번 해보자. 아, 삼 번이 왜 갑자기 이렇게 나오냐? 삼 번 봐봐. 요게 f의 지엑스가 에이치엑스거든? 에이치엑스 맞지? 이걸 만족하는 f를 구하는 거야. 지엑스 대신에 일 마이너스 x분을 여기다 넣으면 에이치엑스가 x 마이너스 일분의 x거든? h 맞지? 그럼 여기서 일 마이너스 x분의 이를 y로 치환을 해. 그러면 여기서 곱하면 y 마이너스 와이엑스가 아 일이구나. 이걸 쳐가지고 넘어가서 x에 관해 정리하면 y, 요거 넘어가서 요거 넘어가면 y 마이너스 y분의 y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럼 뭐가 나오느냐? 요게 에프와이죠. x 대신에 y분의 y 마이너스 일, 여기 y분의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성분을 해. 분모를 y분의 y 마이너스 일, 요거 마이너스를 여기다 아 마이너스 y구나. 요거 분의 y분의 y 마이너스 일. 그럼 이거 없어지고 분모가 마이너스 일분의 요거야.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에프와이가 이거니까 에프엑스는 뭐예요? 에프엑스는 에프와이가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뭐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인데 이거는 저기 요거랑 똑같이 small 에프엑스. 음, 이게 small 에프엑스야. 그러니까 요게 이제 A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되는 거고, 사 번. 사 번은 요거는 내가 두 개를 붙여가지고 올려야 되겠다. 저번에 수업한 거야. H 합성 G가 F인 G. 그러면 H, 지엑스가 에프엑스. 지엑스가 아 모르구나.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 H 여기 여기다가 X에다 지엑스를 넣어. 그럼 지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 여기 에프엑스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곱해가지고 해주면 전개하면 지엑스 마이너스 엑스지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는 지엑스, 이게 없어지고 지엑스 이쪽으로 넘기면 지엑스 넘, 이쪽으로 넘기고 x로 나눠주면 이게 나오거든. 이게 뭐야? 이게 케이엑스죠? 음. 이게 이제 A의 원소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유제 한번 풀어봐. 십이 다시 이십일 다시 십, 십이 번. 요거는 합성함수를 풀면 돼. 어? 유지해봐.
야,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이 일단 이 번을 그래프를 요거 잘 그려야 되거든. B. B를 영하고 일로 해가지고 범위를 세 개로 나눠. 영보다 작을 때, 영과 일 사이일 때, 일보다 클 때. 요 y는 뭐냐면 영보다 작으면 이게 음수가 돼갖고 이렇게 나오고 분자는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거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해가지고 이걸 우리가 쪼개주면 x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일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 이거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앞 분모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분자는 그대로 이게 마이너스 일. 일보다 크면 분모 양수, 분자도 양수 일. 알았어? 그래갖고 이거 그래프를 일단 여러분 그려야 돼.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되라는 거는 요걸 먼저 영하고 이를 기준으로 영과 일 사이일 때 마이너스 일, 일. 일보다 클 때는 일로 해야 되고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일로. 응? 아, 영과 일 사이구나. 이렇게 이것만 되는 거고, 그 다음 요거는 영보다 작을 때 요거 그려야 돼. 요거는 뭐냐면 y는 x분의 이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일, y축으로 일, 일만큼 평행이동 일 콤마 일로 해가지고 요걸 점근선으로 하고 x절편이 y절편이 뭐야? 아니, 플러스니까 일, 사분의 삼, 사분의 여기는 이제 x절편이 마이너스 일, 아니, y절, x 영 넣으면 y절편이 마이너스 일, x절편이 마이너스 일. 요건데 요거만 되겠네. 일까지만 되죠? 이것만 되겠지? 야, y는 엠엑스가 어떻게 돼야 그게 되는 거야? 안 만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아예 안 만나지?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돼도 또 어떻게 돼도 안 만나? 접하는 거보다는 어떻게 돼야 돼?
아,
어? 접하는 게 뭔데? 어떻게 접하는 거야? 이렇게 접하면 되겠네? 어? 음.
접하는 거 중근, 중근. y는 엠엑스하고 뭐가 중근을 가져? 요 그래프하고 y는 요게 중근. 접할 때 어떻게 하면 돼? y 대신에 이걸 대입해서 판별식 쓰면 되겠네. 이쪽으로 곱하면 엠엑스 제곱, 왼쪽으로 넘겨주면 판별식 d는 뭐야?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영. 음. 근의 공식에 넣어야 되겠네. 짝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b 다시 제곱 이 루트 이인데 이건 음수만 되지? 그러니까 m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음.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날 때는 두 번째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날 때 얼마야? 여기다 일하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m은 마이너스 일. 이거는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성립하는 거지? 여기 지나도 되잖아. 안 들어가니까. 답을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일 이상 오보다 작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루트 이. 요거는 안 되는 거야. 요거는 중근이라서 접하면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이 사이를 지나면 무조건 다 되는 거지.
네?
아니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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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놈하고 요
플러스 아니에요?
네, 플러스 같은데?
사이. 아, 플러스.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여기가 플러스라고?
네.
마이너스면 일단 순서 바뀌어야 되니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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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면 더 작아지구나. 플러스. 그죠? 음. 그래도 어차피 이거는 마이너스긴 하지. 어? 마이너스가 돼버리면 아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돼버려? 순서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가 되면
그러니까 음수인 부분에서 접하니까 플러스, 마, 여기 만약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면 어디로 가는 거야? 더 내려가지?
저 예.
음. 아니, 이게 더 작아질 거 아니야. 그지? 더 작아질 거 아니야. 그럼 두 점에서 만나서 안 돼.
네? 이렇게 이렇게 내리꽂히지 않을까?
뭐가?
아마 저 영에서 일 사이 범위에서 저랑 접하는 그런 거 하다 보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면 음 잠깐만.
아, 아.
음, 땅바닥에 A 곱게 생기는
이런 식으로 되겠지?
예.
음. 왜냐면 저, 마이너스는 여기에 더 크니까. 절대값이. 음. 유제 이십칠 다시 십삼, 십사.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적은 거구나.